이거 뭐야 이거? The fuck? 뭐야 이게? 애기 장난감 누가 이렇게 걸어놨는 것 같은데 누구를? 들어가면 문 닫힐 것 같아. 안 갈래. 가야 돼 그래도. 아까 여기서 다 사람들 울음소리 들렸거든? 이게 지금 피가 봐봐. 피가 여기서 이렇게 팍 퍼져 있잖아. 그치? 그럼 여기서 누가 사람을 걸어놓고 뒤에다가 총을 쐈나 보지. 어이씨, 나 고기들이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 받아놔. 아, 나 소리 지를 것 같은데 이거. 아씨. 개소리 오지게 난다. 야, 나 무서워. 닫아, 닫아. 너무 무서워 지금. 이게 뭐야 이거.
Now, we must look for a way out, and...
어! 어! 야, 또 지랄이야 저 새끼 저거.
Hey, are you okay?
괜찮아? 목소리 좀 들어봐.
Listen to my voice.
도망가야 돼.
We must get out.
어, 뭐야. 어, 이거 밀고 있었어 나.
Run, run, run!
안 오는데? 아씨, 왜 안 와요? 이제 아씨 꼈어. 아, 이런 데서 이렇게 인간적이면 어떡해. 킹감미. 무슨 생겼는지 확인하자. 어우, 야, 아저씨 무섭게 생겼다. 아야, 아저씨. 아이, 감사합니다. 아, 가자. 나 지금 야야.
Fuck!
이거? 야, 도끼. 내 거다.
It's stuck! Don't waste your time!
싫어, 내 거야.
Run!
내 거라고. 내 거야. 사유키스님 반갑습니다. 아, 이거 내 거라고, 도끼. 야, 제발. 제기 망했다. 아저씨. 아저씨. 잠깐만. 이 아저씨 이번엔 오네. 야, 알았어, 알았어. 닫아, 닫아.
Close the door! The bolt's on the door!
돌려. 가스, 가스. 야, 가스 왜 켰어? 아저씨, 아저씨, 죄송해요. 다스겠다. 뚝배기.
네, 반갑습니다. 딱 저 죽을 타이밍에 맞춰서 오셨네요.
Are you okay? Move!
괜찮아?
You must go!
움직여. 움직여야 해. 아이고, 아, 거기잖아. 게임 오버였네.
Quiet! Quiet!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뭐 조용히 해. 갈 거야. 그냥 가고요.
Fuck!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뛰는 건 알겠어. 짠넨. <laughs>
Close the door! The bolt on the door!
아, 이거. 아, 그렇지.
Fucking pipes! They're almost...
파이프가.
I have an idea! Close the valve!
아이디어가 있어.
Hurry up!
빨리 다 닫아. 밸브를. 더 있어? 여기도 있다. 하나 더 있나? 아씨? 오, 터졌어. 아, 분진 폭발 유도한 거구나. 아니, 무슨 가스로 폭발시킨 거야.
Are you okay?
괜찮아, 일어나.
God. Well.
가야 돼.
Shit!
아니, 가스 폭발이 터졌는데 내가 살아있다고?
Okay. Time to get out. Try to climb out the window.
창문으로 도망가. 야, 나 어떻게 살아있냐 지금? 사람 살려. 이런 싸가지 없는 싸대기, 싸대기. 그렇지. 아! 아니, 뭐, 좀 끝장내. 도끼 있잖아, 이 아저씨. 도망가. 도망가, 빨리, 빨리, 빨리. 야, 살았다, 씨, 이 아저씨. 와, 야, 도망가, 재키춘. 야, 재키춘, 재키춘. 오, 야, 근데 생각보다 빨리 도망갔다. 원래 이런 거는 오래 걸리잖아. 이야. 야, 빨리 가. 빨리 가. 잠겨있다. 내 차 저기 있다. 이거 열렸겠지?
Yeah. The kitchen wasn't a safe path. We probably could take the other path.
후. 죽을 뻔했다. 뭐야? 뭐야? <laughs> 왜 울고 있느냐? 행복한 꿈을 꿨습니다. 근데 왜 울고 있느냐? <laughs> 그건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이기 때문입니다. <laughs> 나는 이미 잡혔나봐. 뭐야?
Hey, hey! Do you hear me?
내 말 들려?
Why have you stopped?
왜 멈췄어?
Anyway, so we need to find an old necklace. It lies somewhere in the master bedroom on the second floor.
뭐야?
Be careful.
목걸이를 찾아야 돼.
You only have one attempt. We can't go back if something goes wrong.
2층에 있는 마스터 bedroom에 있어. 뭐야?
너 무슨 타임슬립에 갇힌 거야? 아, 진짜 <laughs> 캐티언니 말대로 진짜 짠넨? 다시 하세요 이거네. <laughs> 나 인생 restart 했어 지금. 뭐야?
It's time to start. I heard the owner hides his spare keys near the entrance, so it'll be pretty easy.
퓨즈 박스도 없어 이번엔. 아, 퓨즈 박스도 없는데? 안 열리는데? 아니, 퓨즈 박스가 없어. 집이 구조가 달라 지금.
Have you looked in a pot or under a doormat?
여기 밑에 그거 열쇠 있대. 도어매트 밑에. 알았어. 아이, 화를 내니 친구야. 오케이, 열쇠.
Great! It'll be easier than I thought.
아이고, 들어갑니다. 다 똑같아. 이거 봐.
According to my blueprints, the master bedroom is on the second floor. Look for the stairs.
내가 가지고 있는 설계도에 따르면 2층에 있을 거야 이러는데. 아, 왜 이걸 자꾸 restart 하냐고. 아휴, 나 진짜 개 깜짝 놀라고 뒤집 뻔했는데. <clears throat>
Wow. Half of my house can fit in here.
우와.
Or the whole of yours.
뭐야 이거. 이거 다 똑같지 지금.
You can even see the second floor. Okay, moving on. You must find the stairs.
계단이 어딨지? 야, 계속 반복이네. 게임 잘 만들었다. 이거 7분인데 개잘. 어?
This looks like a fake to me. Let's move.
가짜 같아.
We came for a different thing.
다른 걸 가지러 왔으니까 그건 거기다 둬. 야, 이거 나 3번 반복해야 되나봐. 아, 그래서 다 모이면 이거 열리나봐.
Well, this is strange.
이상하네.
But we don't need to go there, so forget it.
얼른 가. 이거 지금 2층이고 다음 편은 내 장담하는데 이거 지하다. 아, 지하 개 무섭겠다 이거. 내가 진짜 왼쪽 fire egg를 걸 수 있어.
So, we need to...
다음 편.
Necklace. It belongs to an ex-wife of the...
야, 이거 눈 왜 이래 얘.
Start from the bedroom. Shit. Where's this static coming from?
왜 이상한 소리가 어디서 들리는 거야? 치지직. 뭐야, 눈이 왜 이래? 얘도 눈 이상해. 여기서 뭐 레이저 나오는 거 아니야? Bedroom 어디야? 잘 그렸다 이거. 깜짝 아무것도 없네.
Looks antique.
어? 카메라.
What do you think it's worth?
카메라.
Take a couple of shots.
얼마나 할까?
I want to see if it's working.
오. 야, 뭐야? 야야야. 아, 아니구나. 원래 없는 거구나.
Is this some special photo paper?
짜란. 어, 뭐야?
Modern art is a very strange thing.
뭐야? 없었잖아. 없었다고. 야! 뭐야? 나 째려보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얘는 뭐야 그러면? 야, 다른 여자야. 뭐야? 아까 그 여자가 더 이뻤는데.
아, 잠겼어. 이놈의 집구석은 왜 이렇게 시작하면 잠기는 거야? 그럼 그렇지, 씨.
Closed. We need to figure out how to get inside.
잠겨있어. 안으로 들어갈 방법을 찾아야 돼. 이거 찍으면 나온다. 짜라랑. 대박.
Wait, I didn't see it there.
뭐야? 뭐야? 문고리 없었는데?
Or is it a glitch? Okay, let's move on.
가자, 계속. 진짜 가기 싫어. 우와, 이씨. 별로 이 페인팅.
You need to find and open the door to the master's bedroom.
자, master room으로 들어가 봐. 이 여자도 지금은 이쁜데 까면은 어야. 어야. 에이. 야, 뭔가 무섭다. 사진을 찍으니까 다른 거 나오니까. 헐. 이건 뭐야? 이건 입술이네. 아까 그건 눈이었고 이건 입술이면은 다음에 뭐가 나올까? 에이. 어이씨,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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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저건 진짜야. 야, 버그 아니야 이거? 나 요즘 버그에 많이 시달렸어. 야, 뭐야 이렇게 부들거려. 헐. 어, 없었어. 나 사진 찍었다. 그래도 증거 남겼다 지금. 아, 왜 이런 데 오는 거야. 미친, 갇혔잖아. 그 버뮤다 삼각지대에서 계속 죽는 그 영화 있어. 영화. 그거 같아. 지붕으로 가는 길도 있네. 네, 아무것도 없고. 아, 이거 사진 두 개 동시에 찍으면 두 개 동시에 나오나? 안 나오는데? 나 이것만 찍어야 되나? 게임의 한계고요. <laughs> 오야, 4명의 사람이 고통받고 있어. 웃고 있어 여자. 헐. 근데 정상인데 여자 그래도? 헐, 그래도 웃는 모습이 더 이쁘다 야. 아, 미친. 뭐야. 헐, 얼굴 다 뜯기고 없어. 진짜 기괴하다.
뭐야? 불쏘시개구나.
There should be something on this table.
테이블 위에 뭐가 있을 텐데. 아, 또 이거야, 씨. 어? 카메라. 하...
This is not happening. This is insane!
이게 뭐야, 말도 안 돼. 자, this is a newspaper. 6년 전 newspaper. About disappearance of famous artist. 유명한 화가가 사라진 거. 그리고 그녀의 그 아들이랑. 하, 자, 이번에 또 뭐냐? 너 기다려주세요. 입니다.
A recognized artist and photographer and her son. The search continues.
유명한 화가이자 그 사진작가의 그리고 그녀의 아들이 사라졌습니다.
We are still waiting for an official statement from the police representative. In the meantime, we express our condolences to the husband of Mrs.
경찰들은 현재 계속 수색에 나서고 있지만 어려움을 겪고 있고 어쩌고저쩌고. 오! 오! 네, 영자랄입니다. <laughs> 호주 살아가지고.
I have some connection problems here. Okay, let's look in the other rooms. The necklace should be in the bedroom.
자, 다른 방에 들어가 보자. 아! <laughs> 나 방금 진짜 할아버지 같았다. 아, 나 당 딸려. 초콜릿 하나 먹고 가야겠어. <laughs> 나 방금 진짜 할아버지 같았어. 네, 아까 방금 그 엑스맨의 매그니토랑 비슷하지 않았습니까? 그쵸? 엑스맨의 매그니토랑 비슷했어, 방금. 아, 가자. 여기 문이 열리는 거예요, 지금. 아, 너무 깜짝 놀랐어. 이 게임 뭐야? 나 왜? 아, 나 이 게임 그냥 별거 아닌 줄 알았어. 7불에 이 정도면 혜자다, 혜자. 인정, 인정. 하, 들어가라 이거지? 그래, 알았어.
누가 친절하게 문을 또 닫아줬네. 그리고 잠가줬네. 아이고 고마워라. 뭐야 이건 또. 그러면 찾아야 돼. 목걸이를 찾아야 되거든요 지금. 아니 난 그냥 도둑일 뿐인데 도둑한테 왜 이러는 거야. 그냥 난 도둑이라니까. 아, 물론 도둑이 응? 법적으로 뭐 잘한 건 없지만 이렇게까지 할 건 없잖아 이 미친놈들아. 목걸이 찾자. 그게 있나? 이게 있어. 뭔가 또 카메라가 찍으면 되겠지? 이건 아니고요. 이거랑 똑같이 지금. 없어. 깜짝아. 이건가? 이거 아니고. 문이 하나 더 있어. 어어어어. 너무 화장실 왜 이렇게 똑같이 생겼냐 나. 이어, 약이다. Sedative. 아, 그거 안정제예요. 안정제. 굉장히 강한 안정제.
I knew that a child used to live here, but why is this the only thing that was left of him?
아이가 여기에 살았었어.
Where is his bedroom or toys?
하지만 <clears throat> 왜 그 남자에게 남은 거라고 왜?
There must be at least something.
뭐야? 아 미친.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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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야! 에바야! 누구 온다. 야! 다스켓! 그 남자 어딨어? 그 남자 어딨냐고? 이 망할 여편네. 어? 아주 찾아서 그냥 죽여버릴 거야. 남편이 막 약간 했나봐, 거시기. 아, 이거 뭐야. 아이씨. 아. 아, 뭐 그 와중에 사진 찍었어, 씨.
There's something very strange going on here. Forget it. Forget the necklace. Just look for a way out.
야, 뭔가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 목걸이 때려쳐. 도망가. 야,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목걸이 가,
Have you noticed the number of pictures? Someone was clearly interested in photography. Or he wanted to capture something specific.
야, 미친. 야, 나 그 와중에 깜짝 놀라 사진 찍었어, 씨. 야, 엠병아. 야, 도망가. 아, 얘 뭐야, 얘.
You can't stay here anymore. Jump over the balcony and get out of here.
발코니 너머로 도망가. 사진 찍어, 이거 혹시 몰라. 아, 나 그 와중에 깜짝 놀라 사진 찍은 거 싫어하냐? 야, 너 뭐야, 이거. 딱 봐도 그냥 사진인데? 어이씨. 아무것도 아니야.
사진 찍으면 나오거든, 그림? 안 나오네, 얘네. 뭐 여자다. 헐. 남편이 죽였나봐. 야! 왜 열리고 그래? 야, 그냥 나는 시키는 대로 하자, 시키는 대로.
Jump?
점프해! 오.
What are you waiting for? Jump! You can't, can't you?
너 점프 못해.
Okay.
그래, 알았어. 그래, 알았어.
Let's move on.
야, 이거 왜 못 뛰냐? 나는 옛날에, 이거 다 뛰었어, 이런 거. 아씨. 아씨. 야, 왜 이렇게 천이 두껍냐, 이거. 고작 그림인데.
I don't like it. Not at all.
나 이거 좋아, 이상해. 이게 뭔가 이상해.
If some artist or writer starts to tell you about the deep meaning of his work, do not believe him. There are only two things they can write about. It's themselves and their issues. This woman had a lot of issues.
내가 화가랑, 내가 아티스트를 안 좋아하는 이유가 걔들이 만들 수 있는 작품이라고는 그들 스스로이거나 혹은 그들 스스로의 문제에 관한 내용일 뿐이라고. 근데 왜 이렇게 자꾸 팔이랑 이런 게 잔뜩 있냐? 입술이다. 뭐야, 이건 또 왜 안 돼? 아, 카메라가 쿨다운이 있어. 야, 째려보고 있는데? 야, 아이씨. 아, 야. 이런 싸가지 없는, 아휴, 싸가지 없는. 이거 아들인가봐, 아들. 얼마나 찍어야 돼, 사실. 어우, 씨. <clears throat> 여잔데? 아, 그만와, 임마, 이 자식아. 관중 주제, 이씨. 몰라, 관중이네, 이거. <clears throat> 오야. 야, 야, 이거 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알았어, 그만 와. 아유, 이 자식, 진짜. 사진 찍을 때마다 오지게 오네. 너도 같이 구경해. 오야, 집.